잡힌다는 말씀이죠.
네. 신호 못 쓰고 지금 뒤에 파워 꺼놨어요. 디램에 불 들어오는데 그건 상관없는 거예요.
예?
디램에 불 들어오는데 그건 상관없는 거예요.
디램이 어떤 분이죠?
테스트. 디램에 빨간 주황 불 들어왔어요.
일단은 메모리를 한번 제거를 해보고, 잠깐만요. 그 테스트 할 때는 그 하드디스크를 이렇게 제거를 하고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계속 껐다 켰다 강제로 껐다 켰다 하면 하드디스크가 또 손상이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예.
아, 카드에 오에스 있어서 저는 안 켜지는 줄 알았었는데.
일단 메모리를 닦고 한번 해볼게요.
네. 아니, 비프음이 뭐예요?
어, 피씨를 켜면은 그 메인보드에서 삐 소리가 나거든요.
아, 원래 다 나요?
예, 근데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는 게 있고 스피커가 없는 게 있습니다.
네.
스피커가 없는 경우에는 그 비프, 비프 소리가 안 나요.
음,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.
지금 여기는 스피커가 지금 달려야 되는데 스피커가 안 달려 있네요.
안 달려있어요.
예, 예. 메모리를 잘못 닦으신 것 같은데.
파워가 오래돼갖고. 이게 파워 오백이거든요. 한,
아, 예. 괜찮, 괜찮, 아, 그래도 괜찮습니다. 파워.
상관없어요.
예, 예.
케이스를 좀 바꿔가서 파워도 좀 바꿀까 하고. 사장님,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한 얼마씩 해요, 지금 중고로? 한 이십사 인치
지금 중고 모니터는 지금 다 나가고 지금 팔만한 게 지금 없습니다.
작은 거예요? 팔만짜리.
아니, 지금 다 판, 예, 판매가 다 되고, 예, 예.
아, 다 빠졌어요? 아, 판매하기.
두 개 꽂으니까 한 개가 지금 인식이 안 되네요.
아,
슬롯, 슬롯 불량기도 있으니까 다른 슬롯에 한번 꽂아볼게요.
네. 아, 근데 이게 왜 메인 컴퓨터 오랫동안 안 켜면 왜 고장나는 경우가 있어요?
오랫동안, 뭐, 몇 달 동안 이렇게 안, 사용 안 하시면 이제 그, 정상적으로 부팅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
한 개밖에 안 되는데.
화면이 안 나오네. 안 들어오네. 들어오는데, 화면 들어오는데, 음, 화면 나오는데, 잠시만요. 한 개, 다른 데도 꽂아볼게요.
이건 앞면 뒷면이 따로 있어요.
예, 예. 홈이 가운데, 가운데가 아니고 홈이 하나 있거든요.
아, 조금 옆으로 가야 돼.
예, 예. 그 홈에 맞춰서 끼워야 됩니다. 그 자리를 바꾸는 것도 안 되네요. 이 메모리 슬롯이 지금 네 개가 있는데, 이게 네 개, 네 개가 듀얼로 이렇게 구성이 되게 돼 있거든요.
네.
메모리 슬롯이.
네.
이렇게 일 번하고 이렇게 저 삼 번, 이렇게, 이렇게 일 번하고 삼 번을 연결을 해야 정상, 정상적으로 저 듀얼 모드가 작동이 됩니다. 근데 지금 이, 어, 삼 번하고 사 번이 메모리를 인식을 못 해요.
뒤에 것만 그런 거.
예, 예, 일 번하고 이 번만 인식을 합니다. 그러니까 듀얼 모드를 뭐 사용을 안 하셔도 크게 뭐 속도 차이는 크게 아마 못, 못, 못 느끼실 겁니다. 아마.
그냥
그냥, 예, 일 번, 이 번 이대로 그냥 사용을 하셔야, 하셔야 되겠네. 안 그러면은, 예, 훨씬 낫죠.
그래도 그냥 팔 기가보다 나, 나은 거죠.
안 그러면은 메인보드 자체를 교체를 하셔야 되는데, 메인보드를 교체를 하거나 바이오스를, 바이오스 문제인지 바이오스를 업데이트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예, 예.
업데이트요?
그 이 상태로 사용을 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.
이거 그냥 매, 램 문제는 아니고
예, 예. 메모리 문제는 아닌데, 그, 슬롯 문제입니다.
슬롯 문제인 거.
슬롯에 뭐 이물질이 끼었거나 뭐, 아, 슬롯 문제입니다.
메인보드 슬롯만 교체도 가능해요.
안 됩니다. 지금은, 지금은 안 됩니다.
아, 지금은
예, 예. 장비가 있어야 되는데, 지금은 그 슬롯만 교체하기가 힘이 듭니다. 그냥 보드 자체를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. 듀얼 모드를 안 쓰, 어, 사용을 안 하셔도, 듀얼 채널 구성을 안 하셔도 그냥 이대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속도가 좀 안 좋은가 봐요, 이게. 이물질이 끼거나 슬롯이 좀 상태가 안 좋은 경우도 있고, 메인보드가 불량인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.
음,
일 번하고 삼 번을 끼워야 메모리 두 개가 한 개처럼 그렇게 인식이 됩니다.
아,
예. 하드를 일단 연결을 합니다. 하드. 음.
지금 깔끔하네.
이 케이스 그 제가 자주 사용하는 겁니다. 팬이 돌면은 색깔이 흰, 흰색이고 하이테크거든요, 팬이.
아, 예, 불빛 나오는데요.
예. 옛날에나 지금이나 메인보드 가격이 똑같습니다.
네.
성능이 좀 올라가고 사양이 좀 좋아진다 뿐이지 메인보드 가격은 옛날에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.
한 이십만 원대요.
좋은 거는 뭐 이십만 원 넘는 것도 있어요. 네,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.
돈은
아, 괜찮습니다. <laughs> 간단한 건데요. 예.
사장님 감사합니다.
예, 예.
제가 다음 애어갈게요.
예, 예, 가세요.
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돌아갑니다.
예, 예,
수고하세요.
예.